제주 사삼 사건 진상규명 및 희생자 명예회복에 관한 특별법 일부 개정 법률안은 희생자 보상에 따라 위원회 및 실무위원회 기능을 정비하고 희생자에게 보상금을 균분 지급하되 사망 또는 행방불명 희생자는 구천만 원, 후유장애 수형인 희생자는 장애 정도 및 노동력 상실률, 수형 또는 구금일수 등을 고려하여 구천만 원 이내에서 위원회가 결정한 금액을 지급하도록 하는 등의 내용입니다. 특히 제주 사삼 특별법 일부 개정 법률은 제주 사삼 사건의 정의로운 해결을 위한 여정을, 여정의 첫 단추일 뿐만 아니라 여수 순천 사건, 거창 사건, 노근리 사건 등 지금까지 해결해오지 못한 대한민국 현대사의 아픔을 평화와 인권, 화해와 상생이라는 가치를 기준으로 해결하는 선도 모델로서 작동되어질 법률안이라는 의미를 가지고 있는 만큼 희생된 모든 분들이 칠십여 년의 질곡에서 벗어나 회원될 수 있도록, 그리고 과거의 아픔을 딛고 새로운 대한민국의 미래를 열어나가도록 모든 의원님들께서 만장일치로 의결해 주실 것을 간곡히 요청드립니다. 감사합니다. 이 자리에 계신 모든 분들께서 함께 애써주시고 도와주신 덕분에, 어, 특히나 사삼 영령님들 덕분에 오늘 사삼, 어, 보상 법안이라 할 수 있는 사삼 특별법 개정안이 통과되었습니다. 어, 여러분 보셔서 아시겠지만 어, 천구백구십구 년 십이월 십육일 이곳 본회의장에서 사삼 특별법이 처음 제정되었을 때 여야 만장일치로 어, 통과가 됐었습니다. 근데 오늘 다시, 어, 모든 국회의원들 반대표가 단 한 분도 안 나왔다는 것은 이제 이념의 굴레를 벗어던지고 과거의 문제를 해결하고 새로운 대한민국으로 나아가겠다는 그런 국민의 민의를 국회가 받아들였다, 저는 그렇게 생각합니다. 매우 감격스러운 일이라고 생각하고요. 이런 일에는 이명수 의원님 등 국민의힘에서도 적극적으로 도와줬기 때문에 가능했던 일이라고 생각합니다. 이 자리를 빌어서 국민의힘을 비롯한 야당 의원님들께도 고마운 말씀드립니다.
어, 이제 국가가 책임을 다하는 그 실천 행위를 처음으로 했습니다. 어, 희생자에 대해서 진정한 명예회복의 실질적인 명예회복 조치를 어, 이루어 냈다라고 생각합니다. 어, 그리고 향후에 어, 다시 여러 가지 보완입법의 내용도 또 남아 있습니다. 가족관계 등록부 정정 등을 위한 혼인신고 특례, 그리고 어, 인지특례 청구 관련 내용들이 보완돼야 될 내용들이 있습니다. 그리고 여전히 사삼 평화공원에 놓여있는 백비에 새로운 이름을 새겨야 될 정명의 시기가 또 그만큼 다가왔다는 것을 다시 한번 말해주고 있습니다. 당시 미국의 국가 책임을 비롯한 진상규명 더 나아갈 수 있도록 사삼 평화재단에서 더 큰 역할을 해주시기를 부탁드립니다. 저 개인적으로는 어, 저도 유족의 한 사람이지만 어, 제가 천구백구십삼 년 제주대학교 총학생회장 시절에 어, 처음으로 국회 내 제주 사삼 진상규명특별위원회 구성 청원 운동을 시작했던 게 이십팔 년 전이었습니다. 어, 그 이십팔 년 전의 시작이 어, 오늘 결실을 맺었다라는 생각에 어, 감, 감격스럽습니다. 어, 향후에도 어, 제주 사삼 문제 해결을 통해서 대한민국 과거사의 문제가, 문제가 완전히 해결되고 대한민국이 새로운 미래로 나아갈 수 있도록 하는데 저에게 주어진 역할과 책임을 다하겠다는 말씀드립니다. 감사합니다.